안녕하세요, 직진입니다. 다시 돌아온 신의탑과 함께 배달 리뷰도 시작하려 합니다. 배달 리뷰는 댓글들을 읽으며 여론을 파악하고 혹시나 틀린 정보나 부연 설명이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말씀드리는 내용의 콘텐츠입니다. 그러면 136화 배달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폰트가 바뀐 것은 뭔가 이전과 달라진 색깔로 가보겠다는 작가님의 변화를 위한 노력이 느껴지는 것 같아 독자들에게 작은 감동으로 전해지는 듯 합니다. 로포비아의 결혼 콘테스트의 비화는 나중에 풀리게 되지만 이 시점에서 봤을 때 만약 밤을 정말 사로잡을 수 있다고 확신하는 트로이메라이라면 트로이메라이의 행동이 장기전으로 가는 전쟁일 경우 가장 옳은 행동으로 보입니다. 대장이 부서지는 쪽이 끝나는 싸움이기는 합니다. 다만 구스탕과 트로이메라이는 너무나도 넘사벽인 차이가 있습니다. 아는 자와 모르는 자의 차이라는 점이죠. 세력의 규모가 비슷하다면 그보다 더 잘 준비하고 확신이 있는 자가 승리할 거라 생각하는데 트로이메라이는 별 정의감 없이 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반면 구스청은 아를렌과도 친했으며 현재 역사가 잘못되었고 애초부터 밤을 자신들과 동등한 자로 인지함으로 깨어있는 역사의식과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트로이메라이는 악몽에 묶여있는 듯한 모습을 계속 보이는데 이 악몽에 대한 정보를 아는 밤은 가주로부터 보호받을 수밖에 없는 위치입니다. 리바이어던에게 버렸음에도 밤을 본 이후 악몽이 다시 시작됐다는 것은 밤과 관련한 인물, 즉 아를렌과 V에 관한 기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전 왕망 때도 사랑으로 인해 자신을 배신하는 일을 많이 겪었다고 하는 것을 보면 아를렌의 행동으로 상처를 입었던 것은 자하드와 트로이메라이가 세트로 경험한 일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그렇네요. 생각해보니 관리자와 신수개혁도 하게 해준 장본인이 렌이었네요. 제가 스승 언급할 때 렌을 잘 안 넣었던 것 같은데 최신화가 필요하겠군요. 다섯 번째, 포비더 가주의 급소를 엔자하드라고 해석한 게 맞을 확률은 적지만 뭔가 해석이 참신해서 좋았습니다. 계속 엔자하드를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이 좋은 포인트예요. 하지만 엔자하드의 위치를 아는 것은 너무 극소수인지라 연결점이 없는 로바돈이 그걸 안다는 것은 불가능일 뿐더러 엔자하드의 미궁은 비삼베리넌급이 아닌 이상 풀어주는 것은 거진 불가능해 보입니다. 자하드의 팔체라든지 뭔가 특별한 것이 있어야 풀리는 시스템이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요. 여섯 번째, 가문끼리의 전쟁이 가주끼리 승부봐야 확실히 결정나는 것은 맞으나 가주끼리 결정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가주 혼자 남고 가문 자체가 박살이 나버리면 그 또한 패배나 다름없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 있는 전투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가주 한 단계 아래급들의 전투는 독자들이 파워 밸런스적인 측면에서 기대되는 부분이나 인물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마지막 정거장 전투급의 재미는 줄 수 있는 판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상 배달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